끊기.
자, 이번에는 로즈의 요청에 의해서 두 글자 나라 이름 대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로즈 first.
응?
Go.
저부터요?
음.
중국.
미국.
한국.
한국.
어.
맞아.
아, 맞아, 맞아.
한국도 있어요. 뉴욕.
뉴욕. 자, 애기는 어드밴티지.
아, 도시구나.
아, 오케이.
<laughs> 도시구나.
<laughs> 도시구나.
아, 도시구나.
아.
아, 그럼 다른 걸로 해야 되나?
음,
딱히 할 만한 게 일본. 일본.
일본.
태국.
칠레.
칠레, 터키.
음, 어, 좋아.
남미 이런 거 안 되는 거죠?
안 되죠. 남이 안 되죠.
<laughs>
선생님은 어드밴티지 없어요.
아, 잠깐만, 빨리 생각해야 돼.
나도, 안 돼요.
북극 남극 이런 거 안 되는 거죠?
안 돼! 남극도 안 돼.
아, 안 돼.
호주도 안 돼.
자, 아, 덴마크.
덴마크, 덴마크.
자, 영국.
덴,
덴마크.
어.
아, 영국 나도 하려고 했는데.
음. 선생님도 자꾸 생각 중이야.
음, 있긴 있구나.
음, 음,
있긴 있어.
있긴
음.
음.
있는데. 호주, 호주.
호주.
몽골.
음.
아, 나도 그 아까 했었는데.
토고.
오.
도르데프레스.
돌대보에서 아니, 충분히 너무 잘하고 있어.
<laughs>
이 2학년이 이렇게 2라운드도 지나가는 게 쉽지가 않아요.
이턴? 이란?
이란,
아, 이란도 있지, 맞아.
아, 아, 아.
이란도.
부탄.
부탄, 네팔.
부탄? 아, 네팔.
음,
아, 네팔 알지. 할 때 생각나요. 가나? 아, 가나!
가나,
음.
내가 가나 초콜릿이라고 했는데.
콩고. 콩고.
콩고, 아, 딱 제가 하려고 그랬는데.
아, 맞다!
<laughs> 음.
콩고, 체코!
홍콩.
오.
자, 여기까지. Thank you! 그.
네.